제가 스피치와 연애의 세 가지 공통점을 말씀드렸거든요. 첫 번째가 상대 중심이라는 것, 두 번째가 자기를 열어놓는 것, 자기 개방이라는 것, 세 번째가 완급을 조절한다고 하는 것인데, 이게 살아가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예요. 살아가면서 상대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다면 실은 대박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소탐대실이라고 하잖아요. 왜 소탐대실이라는 일이 일어났죠? 자기 중심적으로 이익을 챙기려고 하니까 결국 해놓은 거에 뭐예요? 소탐대실이에요. 이번 정치권에서도 보면 총선에 있었는데 목전의 이익과 자기 이익을 챙기려고 하다 보니까 급기야는 여소야대가 되고 말았잖아요. 국민의 심판이 오고 말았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그 고객 입장, 상대 입장으로 생각할 수 있다면 실은 대박이거든요. 근데 그 선을 넘는다는 게 쉽지 않아요. 관점 전환 능력. 어린아이일수록 자기 입장에서밖에 보지 못하는데 성숙된 인격을 가진 사람일수록 상대 입장에서 헤아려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게 참 중요해요. 상대 입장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모든 것을 행하고 모든 사업을 비즈니스를 하고 사업을 전개하고 이러면 고객이 들끓 수밖에 없다고요. 그죠? 그러면 성공한 거잖아요. 근데 당장 목전의 이익을 앞에 놓고 챙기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스피치도 뭐예요? 뭐냐면 상대 입장에서 말하려고 하는 상대의 따라서 합니다. 청중을 주인공으로 만들어라. 시작.
청중을 주인공으로 만들어라.
그러면 강의가 재밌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체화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최고의 경지는 마음을 합치는 거예요. 제가 사랑의 7단계가 너무 와닿는데 가끔 인용합니다. I meet you. 나는 당신을 만났습니다. I think you. 이제 그 다음 만났더니 앉아서나 당신 생각뿐이에요. I like you. 당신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I love you. 급기야는 사랑에 빠지고 맙니다. I want you. 이제 당신이 필요해요. I need you. 이제는 뭐예요? 원하는 걸 넘어서 어떻게 돼요? 없으면 안 돼요. Need you 상태입니다. 나는 need you. 당신이 필요해요. 이제는 필요해요. 없으면 안 돼요. 이거거든요. 그 다음 뭐냐면 I'm you. 난 당신이에요. 와, 정말 일체화를 잘 표현하고 있거든요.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I meet you.
I meet you.
I think you.
I think you.
I like you.
I lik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want you.
I want you.
I need you.
I need you.
I'm you.
I'm you.
여기에 마케팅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니즈가 뭐냐 이거죠. 고객의 니즈가 뭐냐 이거죠. 원하는 걸 넘어서 니즈가 뭐냐 이거죠. 그래서 고객과 일치할 수 있다면 I'm you, 내가 당신이에요 라고 일치할 수 있다면 정말 최고의 서비스, 고객을 감동시키는 CS라고 하잖아요. Customer Satisfaction, 고객을 만족시키고 감동시키는 단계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체화가 참 와닿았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감성 어프로치. 머리로 이야기하지 않고 가슴으로 말할 수 있는, 머리로 리드하지 않고 가슴으로 리드할 수 있는 경지, 이런 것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가 나를 열어놓는 단계인데요. 나를 열어놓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당당해야 돼요. 내가 캥기는 게 있으면 열어놓지 못하는 거거든요. 프랭크, 솔직함은요, 굉장한 삶의 무기입니다. 솔직함. 지금 제가 몇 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렸어요. 열어놓아라. 그러려면 솔직해야 된다. 진정성이 최고의 무기다. 이런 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드리면서 동영상을 함께 보시면 이해가 되실 줄 믿습니다. 한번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한 번 더 감상해 보시겠습니다.